원치는 않지만 또다시 한 살을 먹었습니다. 어, 나이를 이제 굉장히 많이 먹은 느낌이에요. 예전에는 되게 빨리 나이 먹고 싶고 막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가는 날짜를 붙잡고 싶은 그런 심정이고, 되게 하루하루가 빨리 지나가고 일주일 순삭, 일 년은 더 순삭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어요. <clears throat> 저는 <clears throat> 삼십 대 초반을 서른네 살까지, 그리고 서른다섯부터 서른여덟까지는 삼십 대 중반, 그리고 서른아홉은 후반이라고 우기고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나이를 먹다 보니까 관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건강적인 측면에서도 이렇게 미용적인 측면에서도 관리를 할 게 굉장히 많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벌써 작년이네요. 이천십구 년 한 중순부터는 어, 관리 받으러 다니면서 막 이렇게 주사 같은 것도 좀 맞아주었고, 요새는 그 리프팅 관리 같은 거 하고 있거든요. 그거 받고 있고, 또 필라테스, 원래도 운동을 한 번 다니면 좀 열심히 다니다가 그게 딱 끝나면은 막 계속 그냥 먹고 놀고 자고 하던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그래도 좀 꾸준히 필라테스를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끔씩은 뭐 마사지나 이렇게 스킨케어를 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필라테스의 경우에는 예전에도 배운 적이 있었는데, 어, 생각보다 필라테스가 저한테 잘 맞는 운동이더라고요. 잘 맞는다는 게 제가 뭐 잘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재밌게 꾸준히 갈 수 있는 그런 운동이었어요. 뭐 운동하는 기분은 사실 별로 안 들어요. 그냥 뭐 살 빠지거나 이런 건 전혀 없고 오히려 좀 더 잘 먹다 보니까 튼튼해지고 있는데, 이게 제가 여기 갈비뼈 흉곽이 되게 발달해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 필라테스 하면서 이렇게 숨쉬기부터 하면서 자세 교정을 하려고 하니까 되게 흉곽도 많이 들어간 느낌이고, 뭐 그런 약간 라인의 변화라고 해야 되나? 뭐 뼈 모양의 변화? 그런 게 좀 느껴져가지고 재미있게 다니고 있고요. 음, 관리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렇게 주사 맞았었는데 그 주사가 진짜 대단하다 생각을 한 게, 친구들이 어느 날 이제 만났는데 뭐 살 빠졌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살은 안 빠졌는데 무슨 소리지? 그냥 이렇게 인사치레인가? 이렇게 처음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계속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주사바를 받고 있던 거였어요. 살은 찌고 있는데 그러면 당연히 얼굴이 이렇게 통실통실해지면서 못생겨져야 되는데 라인 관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V라인이 점점 되면서 이렇게 얼굴이 되니까 되게 살 빠진 그런 착각을 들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던 거죠. 그래서 어, 되게 생각보다 효과가 많고 친구들도 다 알아보고 이러니까 되게 뿌듯했거든요. 그렇게 주사를 맞다가 제가 원래는 가장 큰 고민이 요 팔자주름이랑 마리오네트 주름 이쪽이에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지하철을 타고 가면서 그 지하철 유리가 이렇게 까맣잖아요. 그 유리로 이렇게 내 모습을 봤는데 눈밑이 여기가 꺼져가지고 이렇게 퀭하게 하나가 있고 팔자주름이 진짜 짙더라고요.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있어요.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던데 그 인형 있잖아요. 목각 인형. 거기에 요렇게 요렇게 잘려가지고 이렇게 있는 그 거랑 비슷한 주름이라고 해서 이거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하거든요. 여기랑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세 개가 진짜 퀭한 여자가 이렇게 딱 서 있는 거예요. 근데 그날 뭐 화장도 하고 다 했는데 이게 검은 유리고 그런 화장하고 이런 빨을 하나도 못 받고 그냥 내 그 신체 부위에 주름들만 이렇게 두드러져서 보였던 거죠. 그걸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충격 받고서 아 이건 어떡하지? 팔자주름은 뭐 필러를 맞아야 되나? 뭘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 리프팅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예전에 한번 실리프팅을 했었는데 되게 실리프팅 효과를 별로 못 봤었어요. 그래가지고 실리프팅은 아프기만 하고 효과는 별론데 금액은 비싸고 이래저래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알아봤어요. 알아봤는데 좀 괜찮다는 리프팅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일 만족스러웠던 게 어, 리프팅 하면은 왠지 일단은 아픈 거를 생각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프지가 않아요. 그냥 되게 뜨끈뜨끈하게 이렇게 약간 돌리면서 관리받는 뭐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처음에 받아보면 오히려 이게 뭔가 찌릿찌릿하고 막 여기를 막 뚫고 지나가는 뭐 그런 아픈 느낌이 있으면 아픈 만큼 예뻐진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예뻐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런 느낌이 없이 그냥 이렇게 잘 누워가지고 약간 피부과에서 스킨케어 마사지 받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리니까 막 잠와요. 되게 졸리고 편안하게 이렇게 받고 오는 그런 거라서 처음에는 이게 효과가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요게 진짜 어 확실히 효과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래도 이제 자기가 제일 잘 알잖아요, 자기 얼굴은. 그래서 나만 느끼는 그런 건가 생각을 했는데 친구들도 만날 때마다 너 뭐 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 이게 효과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는 한 이, 삼 주에 한 번씩 가가지고 한 번씩 이제 관리를 받고 있는데 첫 회에는 딱 나왔을 때 그냥 얼굴이 맨질맨질하니 뭐 관리받고 온 것 같긴 하네 약간 이 정도로 생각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좀 한 삼 주? 그 다음 회차 받으러 갈 때 보니까 확실히 약간 어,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받으면 받을수록 아, 이게 나한테도 남한테도 딱 두드러지는 변화가 느껴지니까 되게 만족스럽더라고요.
음, 병원 친구랑 같이 병원 가고 있어요. 요새 못생김이 버덕버덕 붙어가지고 이런 거, 이런데 손 보러 갑니다. 근데 오늘 너무 추워요. 아, 추워. 맨날 다니는데도 길을 잘 몰라가지고 맨날 헤매고 있어. 이게 어, 오늘 당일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티가 나고 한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후에 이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렇게 티가 난다고. 음, 네.
저번에 일 차 받고서 지금 한 삼 주 정도 지나가지고 이 차 이제 다시 받으러 왔어요. 확실히 처음에 받고 나서 좀 효과 있었는데 지금 이, 삼 주 지나니까 훨씬 효과 좋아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딱 내다볼 때 거울로 비치는 내 모습에 여기가 확실히 좀 괜찮아져가지고 지금 이 차 받고 나면 더 효과가 좋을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왔습니다.
짠! 클렌징하고 지금 자연의 상태로 돌아갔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고 있는데 어, 교차로 하는 거라서 저번에 일 차로 코어 받았었고 이번에는 다른 걸 받고 그 다음번에 이 차 코어를 받는 것 같아요. 일 차 받고서 되게 이쪽 신경 쓰였던 부위들이 많이 진짜 괜찮아져가지고 아, 의술이란 놀랍구나 생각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어깨를 위쪽으로 가지고 다시 내쉬면서 많이 안 걸려요. 팔은 안 굴려요. 느껴지는 상태에서 그대로. 어, 그렇죠. 뒤로 가는 느낌이죠. 이렇게 열 번만 할게요. 엉덩이 힘주고 하체는 그대로 가져주세요. 둘, 셋, 팔을 계속 움직이세요. 그대로. 하나씩 날개가 움직여요. 다섯, 어깨 계속 끌고, 여섯, 일곱, 이렇게 움직이는 게 느껴지시죠? 여덟, 아홉, 여덟, 아홉, 계속 두 번씩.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아, 처음이시고요?
네.
네. 이거는 이제 고주파 시술이에요.
네.
음, 열을 이- 이용해가지고 여기 레이저, 아, 레이저래. 피부 탄력을 좋게 하는 시술이에요.
네.
이중턱 이런 쪽이 제일 신경 쓰이세요? 네.
이중턱도 그런데 저 요렇게 주름 여기랑 이렇게, 이렇게 딱 돼 있거든요.
아, 네네, 네. 네네. 아, 네.
오늘은 코어 리프팅 또 받는 날이에요. 지금 코어랑 튠페이스랑 같이.
되셨어요?
네. 요새 우한폐렴이 유행이라서 입구에서 손소독제랑 마스크 나눠주고 있고 들어와서 이렇게 열 체크도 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하고 있어서 마음이 놓이고 있어요.
지금 튠을 하고 왔어요. 어, 약간 열감이 느껴지는 그런 리프팅 레이저 같은 그런 걸로요. 음, 바세린은 얼굴 전체에 바르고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약간 얼굴 전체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눈 밑 위주로 이렇게 한 번 더 해주는데요. 시간은 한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아요. 되게 그냥 따뜻따뜻한 느낌이라서 뭐 아프거나 이런 건 없는데 다만 이렇게 삐 하는 소리 같은 게 약간 그쪽에서 들리는데 어, 헤어밴드 같은 걸로 귀를 좀 막고 있어서 그렇게 거슬리지는 않았어요.